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깍새티비입니다. 자, 이렇게 여름을 맞이하여 이렇게, 야, 근데 이걸 누가 이렇게 많이 심어놨을까요? 고추밭이 이렇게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아, 옛날에는 비닐이 아까워서 이렇게 골고리 비닐을 대둔 적이 없는데 요즘은 풀매 사람이 없잖아요. 고추 사이사이에 비닐을 다 깔아둡니다. 옛날에 참 물자가 귀했지만 요즘은 인력이 귀하죠. 자, 산골에 와봤습니다. 우리 화전민터 화전민터 하시잖아요. 네, 그 화전민 어르신 댁을 한번 찾아와 봤어요. 여전히 농사를 짓고 산 아래에 바로 밑에 사시는 어르신인데 한번 어르신 한번 찾아뵈려고요. 이거 보십시오. 금방 고추밭이 있다가 이렇게 묵밭이 되었죠. 작년까지는 농사를 지셨는데, 아, 저기 이렇게, 아, 새 쫓는, 아, 저거 뭐라 그러나, 저거 새 쫓는 것도 있고요. 저 줄, 줄을 뭐라고 하던데. 그리고 아마 요런 데는 아마 비닐을 거두지 않은 채 뭐 들깨나, 아, 참깨가 심기우실 것 같아요. 자, 핸드폰으로 잘 안 보이시지만 저쪽에는 지금 이렇게 높은 산에는 간벌을 중간중간에 해놨습니다. 예, 바로 저런 곳이 화전민터예요. 군데군데 좀 비어있는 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화전민 댁, 어르신 댁으로 한번 가보시죠. 산골이라 댁에 계실지 모르겠네요. 전에 참 찾아뵈니까 아이고 집에 안 계시더라고요. 하여튼 산골에 계신 분들은 한번 만나 뵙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와, 와, 솔, 솔향이 콧구멍 속으로 쑥 들어오네요. 아, 좋다. 아, 머리가 맑아져요. 아, 좋다. 아, 아, 이게 이렇게 솔잎이 어려서 그런가? 아, 솔향이 엄청납니다. 이게.
아이고 참, 여쭤보세요. 옛날에 이 귀한 땅들이 아 이제는 다 이렇게 아 주인 없는 것처럼 다 버려지고 있네요. 참 옛날에 이런 거 서로 얻으려고 서로 도지 얻으려고 했던 아주 그런 아 그런 땅들인데, 와, 와 개망초, 아, 개망초 향이 아, 유월달에 이렇게 진하게 나나요. 크, 저기도 다 간벌 중간중간에 다 해놓은 상태예요 지금. 요 시간대 산골 아 농사짓는 아버지가 저 해를 그렇게 원망했잖아요. 좀 이따 지지, 조금 이따 지지. 밭에 할 일은 많은데 해가 이렇게 빨리 지니까 산골의 해도 뉘어뉘어 지고 있습니다. 아, 아 좋은데요. 야, 이게 벌써 다른 지방에는 이게 아짜, 이게 벌써 다 떨어지고 없는데 이 산골에는 어디가 여전히 있어요. 야, 어휴, 어디가, 아, 어디가 이제 거의 끝물이에요. 다 떨어지고 있어요. 아이고 참, 가는 데마다 다 묵밭이에요. 아, 산세가 좋은데요. 어디 화전민의 삶이 이렇게 풍경이 좋다고 느낄 새가 있었을까요? 아마 고단했던 하루를 요 시간대 저녁 잡수시고 그냥 바로 육체 노동이 너무 힘들어 그냥 방에서 그냥 기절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우리 어르신 댁이 바로 여기에요. 바로 산 밑에 있죠. 아, 이거 다 막 이렇게 농사 지려고 이렇게 밭을 잘 저 뒤에까지 다 갈아 놓으셨네요. 자, 오늘 아, 마침내 우리 어르신을 만나 뵀는데 집에 계시네요. <laughs> 자, 일단 한번 잘 계셨어요, 어르신. 인사하느라고. 야,
돌도 찍어.
자, 우리 화런 화전민 댁은 아 이렇습니다. 어르신, 그럼 여기 물이 지금 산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 산나와.
와, 이게 와, 물이 와, 아 여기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야.
돌도 찍어줘, 돌.
어, 물이 상당히 시원한데요. 아, 따 야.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여기 뭐 해 드시는 거예요?
그래.
뭐, 뭐 드세요?
뭐 먹고 싶은 거 해 먹고, 뭐.
아, 장작불 떼다가. 야, 여전히 이렇게, 아, 산에서 이렇게 뭘 해 드실 때는 여전히 이렇게 솥에다가 장작불을 해 드시네요.
그래.
아, 따 산세 좋다.
이렇게 찍어서 돌 찍어, 뭐.
보리요. <laughs> 네.
뭐 좀 하면.
아, 이 돌이 지금도, 아, 이 토종벌이에요. 토종벌이에요.
토종벌.
와, 이게, 야, 이게 마치 무늬가 호랑이, 호랑이 무늬 같은데요.
쏘에 쏘에 잘못하고.
우리 집 좀 한번 둘러볼게요. <laughs> 네. 야, 참, 이 산골에서 이렇게, 사실 저 어르신은 혼자 계시거든요.
아유, 저, 닭 세 개 다 들어갔나?
아, 아, 닭도 키우세요?
아, 아유, 뭐 하지. 먹고야.
아, 닭 소리 난다.
아유, 귀찮아 죽겠어. 들어.
아유, 우리 어르신의 닭정이네요. 아, 있, 있어요.
그렇지.
오, 많다. 와, 옛날 그대로 방식이네.
난 토종이지, 이거는.
이 아이 꺼내 드시는 거예요.
아, 그 꺼내고 병아리를 까가지고 다, 다 갖다 줘.
아, 아이고.
한 이백 마리 까. 깔라면.
와, 화전민밭, 화전밭, 화전밭 하잖아요. 야, 여기 산 밑에 바로 화전밭이네요. 우리 어르신의 화전밭이에요. 아이,
저기 비가 와가지고 소나기 와가지고 다 오만 간다.
닭 한 마리 나왔다. 어, 아이고, 닭 나왔어요.
덕호야, 일로 와. 어.
아이고, 저 어떡하냐, 저거.
말 잘 들어, 이거는.
아, 말까지 들어요.
어.
뭐 모르는 사람 오니까 저, 이거, 아이고.
아, 신기하다.
따라다녀.
아,
밭에 가면 따라다니고.
아, 이 닭이 어르신을 따라다녀요.
어.
와.
고,
아, 이 낯선 사람 왔다가 저러는구나.
어.
아이고, 어떻게 이런 분들께서 경치 따지셨겠어요. 밭이 있으니 밭을 해드시려고 이렇게 산으로 올라오시지 않았나. 그래서 우리 어르신 닭은 잡으셨나? 왔다. 다 왔다. 좋았어요. 쟤 어떻게 들어가려나? 산골도 정겹지만 참 닭소리가 정겹네요. 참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아 산골의 집이에요. 여기 가스입니다. 요즘 말하면 이 도시가스 이게. 요 이제 장작을 떼다가 아 저기다가 이제 예, 놓고 이제 뭘 잘 해 드시나 봐요. 이 척박, 척박한 땅 좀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저긴 되게 옥토죠. 사실 그 가까이 가면 돌이 있거든요. 여기다 한번 보세요. 자갈밭이 아닙니다. 여기 이제 좀 있으면 곡식을 심을 옥수수가 심겨져 있는 밭이에요. 참 이러니 산골에서의 삶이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기계 하나 없이 손으로 일일이 돌을 다 캐서 다 버리고 돌아서면 풀 캐고 돌을 줍는 강원도 산골이에요. 아유, 집이 참 스레트 집이지만 참 정겹네요.
그래서 지금 이 옥수수를 다 심어 놓으신 거예요? 밭에다 뭐 심으시려고요?
다 심을라.
저것도 다 어르신 땅이에요?
아, 많지. 요, 요, 요 옆에 뭐 저 밑에 많네.
어이구, 많다. 그럼 다 뭐, 뭐 심으세요?
팥, 팥.
팥이요? 아, 야, 이 고산지대에 팥이 잘 되나 봐요. 아이고, 요 참 산에서 농사 지느라고 고생하셨죠, 뭐.
아유, 힘들어. 아유.
<laughs>
이것도 이제 이빨 차가지고, 요거 가지고 딱 있어줄라 하잖아.
예. 아,
요거 다 만들어놨다, 요거. 요 가지고.
아, 이거구나.
요, 여기.
네.
저 벌이 이빨 찼다는 저 봐줘. 못 들어가잖아.
아, 예.
그 요거 딱 있어줘야 돼.
아하. 아, 이렇게 여기 벌이 차서 못 들어가는 거야.
이빨 찼지. 아, 그럼.
아, 꿀이 차서요?
아, 그럼.
아, 저기 얘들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서.
어, 공간이 없지. 요걸, 요걸 또 있어줘야지.
아, 그럼 이렇게 갈아주는 거야. 오.
갈아줘야지. 작년에 이걸 안 땄어. 아, 이제,
아.
이것만 해도 돈이 뭐, 뭐,
<laughs> 돈 얼마예요?
백만 원 넘어.
뭐가요?
이 꿀만 떠도.
아, 꿀만 뜯어요.
그럼.
토종꿀이라서 비싼 거. 오. 야, 토종꿀이 비싸구나.
지금 산에 또 한 다섯 통 받았는데.
예. 어. 요 꿀통 하나에 백만 원이에요.
그럼.
야, 토종꿀이 비싸구나.
어우, 비싸지. 이건 일 년, 일,
일반, 일반 꿀보다는 얼마나 비싸요?
몇 배지? 에이, 양봉 이런 거는 오만 원, 육만 원밖에 안 해.
아. 야, 그럼 이게는 뭐, 아, 이게 한 통이 백만 원이니까.
어우, 벌하고, 그 벌만, 벌만 사는데 육십만 원, 육십만 원.
진짜, 어, 토종벌이. 아, 이게 토종벌이야.
어. 이게 되는 집엔 되고 안 되는 집엔 안 돼.
아.
갖다 놔도 다 죽어.
아, 이게 기술, 기술이 있어야 되는구나.
어, 어, 없어져.
아이고, 요, 어르신 요 풍경 좋은 건 아세요, 혹시?
어?
풍경이 좋은 건 아세요, 여기?
에이, 최고지.
<laughs> 아, 아시는구나.
요 밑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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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집 이런 사람들이 우리 집 와보고 여기가 제일 낫대, 이거래.
네. 네. 아, 여기, 저, <laughs> 네.
안고 집만 딱 지놓으면 최고.
여기가 제일 안쪽이에요.
어. 뭐 산에 물 나오지, 뭐, 뭐, 얼마 좋아.
아, 멋있다. 예. 이거, 이거 뭐야?
밤 같, 밤 같은 게 잘, 밤.
아, 무화과 나무도 아니고.
저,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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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같은 게, 저, 날들 보면 밤하고 똑같아.
아, 뭐 호두 비슷하게 생겼네요.
어. 아, 밤하고 똑같다니까.
밤이요? 아.
똑같아. 이게 이파리 크면은, 여, 여 돈을 자다 비어와도, 열을 막 쏘줘도, 열은 멀쩡해.
네.
이만해, 이파리가 이만해.
오.
우산 같아.
아, 이게, 이게 덜 컸구나, 그러면 아직.
아이, 그렇지. 이파리가 뭐, 아유.
네, 자, 이렇게 화전민 댁에서 말씀 잘 나눠드리고, 예, 사실 이별도 잠깐 해드렸거든요. 한번 내려가시려면 힘드니까. 아, 산세 좋은 곳에서 화전민터였습니다.